네, 8번 풀겠습니다. 연립방정식 푸는 문제죠. 가감법, 대입법인데요. 연립방정식은 사실 가감법, 대입법 뭐 용어는 상관없는데요. 핵심은 뭐죠? 그렇죠. 미지수를 없애는 거죠. 미지수 한 개짜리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은 누구 없앨까요? 봤을 때 저는 x를 소거하겠습니다. 여기다가 2를 곱하겠습니다. 그러면은 2x 더하기 4y는 2. X를 소거할 목적으로 2를 곱했습니다. 2x 밑에 거는 그러면은 곱할 필요 없죠. 2를 맞춰줬기 때문에요. 빼겠습니다. 빼면요. 여기가 더하기로 바뀌면서 빼고요. 여기가 빼기, 빼기 되겠죠. 그럼 이거 지워지고요. 3y는 0이 되니까 y가 0이네요. 미지수 하나 됐죠? Y가 0이니까 둘 중에 아무 때나 집어넣습니다. y에다 0을 넣으면 x는 1이 되겠네요. 그래서 x는 1, 여기다가 둘 중에 하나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풀었습니다. X는 1, y는 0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X는 1, y는 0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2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x-3y는 9고요. 3x 더하기 2y는 7입니다. 자, 1번은 그냥 x만 하나 곱해줘서 x만 곱해서 x를 없앨 수 있었는데 여기는 둘 다 곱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x를 이번에는 y를 소거하겠습니다. Y를 소거하면 얘가 부호가 반대니까 y 소거하겠습니다. 2를 곱하겠습니다. 왜냐면 여기 6을 만들기 위해서요. 4x-6y는 18이고요. 여기는 3을 곱하면 되겠죠. 9x. 저는 y를 소거하기 때문에 2와 3의 최소 공배수인 6을 만들기 위해서 2를 곱하고 3을 곱합니다. 21 다 곱해주시죠. 그 다음에 더하겠습니다. 그러면 13x는 39가 되고요. X는 3이 됩니다. X가 3이니까 둘 중에 하나 편한 데 집어넣겠습니다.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X가 3이니까 여기 집어넣으면 9가 되겠죠. 그러면 2y는 7인데 그러면 7 되려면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y는 그렇죠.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가 3이고요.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